저는 이천십팔 년 OASIS 하반기 인턴십 프로그램에 참여했던 문세안입니다. OASIS 프로그램은 농식품부에서 농식품 분야에 관심을 갖고 있는 젊은 사람들이 장학금 프로그램을 통해서 지원을 받고 어, 인턴 경험을 할 수 있게끔 도와주는 프로그램입니다. 지금은 유엔 식량농업기구 한국협력연락사무소에서 프로그램 어시스턴트로 일을 하고 있습니다. 삼 학년 때 인턴십 기회를 찾아보다가 여행을 하던 중에 도시에 대한 관심이 많이 생겼고, 도시를 좀 공부하다 보니까 도시 안에서의 농업 관련된 문제들이 많더라고요. 농식품부에서 하는 그 OASIS 프로그램도 어, 저한테 되게 큰 도움이 될 거라는 걸 알게 됐고 지원하게 됐습니다. 네. FAO 로마에 있을 때는 국제식물검역 사무국이라는 곳에서 인턴을 하게 되었고, 거기에서는 국제회의를 개최하고 기획하는 역할을 많이 했습니다. 그런 국제회의를 통해서 국제 기준들이 만들어지는 과정을 직접 볼 수 있었고, 이런 하루하루의 업무들이 다 도움이 되고 다 국제 기준을 만드는 데에도 도움이 되는 <laughs> 부분이라는 것을 느꼈습니다. 본부에서 인턴 경험했던 것 중에 가장 기억에 남는 활동이 플래시몹이었어요. 그 플래시몹은 흙 건강, 흙 보호에 대한 거였는데, 그때 도전을 했던 그 짧은 순간이랑 기억이 제가 앞으로도 뭔가 도전을 할 때 그 순간을 기억하면서 어, 도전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. 제가 FAO 본부에서 느꼈던 제일 큰 장점 중 하나가 전 세계에서 공부한 학생들을 만날 수 있다는 점이었어요. 뭐 학부생, 석사생, 박사생들을 다 만날 수 있는데, 그런 사람들을 친구처럼 또 멘토처럼 만나서 제가 앞으로 어떤 길을 가야 할지에 대해서 말할 수 있다는 점이 진짜 도움이 많이 됐어요. OASIS 프로그램이 장학 프로그램이다 보니까 인턴을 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이런 지원금을 받을 수 있는 게 정말 감사한 일이거든요. 다른 직원들에 비해서 그 급여가 좀 적기 때문에 지원금을 받으면은 훨씬 업무를 하는데 집중할 수 있거든요. 생활비에 대한 부담을 훨씬 줄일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.
본부에서 인턴을 했던 경험이 지금 한국협력연락사무소에서 일하는데 되게 큰 도움이 되고 있어요. 아무래도 본부에 있을 때 행사나 컨퍼런스에 열심히 다니고 회의를 참석했기 때문에 당시에 사용했던 용어나 아니면은 다른 행사에 대한 내용을 제가 이미 들어봤기 때문에 지금 업무를 하는 데 있어서도 어, 되게 인턴을 했던 것이 확실히 도움이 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도시 식량 문제에 관심이 많아요. 한국협력연락사무소에서 일할 수 있는 이런 좋은 기회가 생겼기 때문에 이 기회를 통해서 더 에프에이오의 그 프로그램에 대해서 더 많이 배우고 준비가 됐을 때는 대학원에 가서 도시 식량 문제에 대해서 더 집중해서 배우고 싶습니다. OASIS 인턴 프로그램이 정말 좋은 경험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. 본인이 관심 있는 분야를 반드시 찾을 수 있는 기회고 다양한 분야에 정말 많은 기회들이 있으니까 너무 주저하지 마시고 어, 기회가 생겼으면은 어, 꼭 도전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청년에게 희망을 주는 OASIS 해외 인턴십 프로그램 화이팅!